같이 보자 그랬는데 너무 올라서 못 보겠다. <laughs> 배 아파서 못 보겠어요. 안녕하세요. 매일 미국 주식 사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일일입니다. 어제 나스닥이 엄청 올랐더라고요. 이 퍼센트 넘게. 와, 만 칠백육십이 됐어요. 자고 일어났더니. 와, 엄청나요. 화력. 화력이 엄청나요. 나스닥. 잠깐 떨어지는 것 같더니 다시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야, 역시 대단합니다. 지금 봐서는 또, 또 이렇게 확 올라버리면 야, 어디까지 갈지. 물론 어제 아침에, 아, 오늘 아침에 보니까 마가, 또 마가가 <laughs> 많이 올랐더라고요. 막 아마존 엄청 오르고 그랬던 것 같은데 오늘은 또 조정이 좀 있네요. 뭐 올랐으니까 파는 사람도 있겠죠. 음, 저는 이렇게 오르는 장에서도 이제 수익률은 마이너스예요. <laughs> 마이너스. 볼까요? 마이너스 영 점 구. 이야. 물론 옛날같이 제가 투자를 했으면은 아, 이런 성장주, 기술주 장세에서 어, 나만 소외당하면 좀 조급함도 들고 억울한 마음도 들고 그런 느낌이 좀 들었을지도 몰라요. 근데 지금 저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면 전 그래도 작게나마 매달 매달 수익 실현을 하고 있잖아요. 요렇게 <laughs> 요렇게 뭐 비록 백 달러, 뭐 백오십 달러, 아, 백, 세금 빼면 한 백오십 달러에서 백팔십 달러 정도 되겠네요. 음, 그 정도의 수익 실현을 매달 조금씩 하고 있잖아요. 그것 때문인지, 음, 크게 뭐 후달린다거나 뭐 조급하다거나 그러진 않아요. 뭐 기술주 투자하신 분들 축하드리고, 저 역시 야금야금 <laughs> 야금야금 먹으면서 그래도 내 거 조금 조금씩 찾아가고 있다는 그것 때문에 뭐 그렇게 그 조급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음, 혹시라도 또, 아, 뭐 저는 아무렇지 않은데 보시는 분들이 좀, 아, 답답해 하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음, 너무 이렇게 많이 답답해하지 않으셔도 저는 굉장히 지금 만족스럽습니다. 이 배당금을 받으면서 문자가 하루에도 몇 개씩 와요. 하, 종목이 많으니까 막 계속 문자가 와요. 하루에 막 열 개씩 올 때도 있고. 근데 원래 문자 받으면 되게 지겨, 지겹고, 아, 이것도 스팸인가 싶어서 딱 보면 배당금. 그러면 조금 기쁘고. 그런 의미에서 제가 오늘 또 다른 이티에프를 음, 소개받았는데 에스씨에이치디. 아, 이거 제가 딱 좋아하는, 딱 좋아할 것 같은 이티에프예요. 이 필수 소비재 같아요, 얘네들이. 근데 배당도 잘 주고, 음, 한번 보자. 에스씨에이치디. 수, 어, 수수료는 영 점 영육 퍼센트. 배당은 일 년에 네 번. 음, 배당 수익률은 삼 점 사칠 퍼센트. 에이유엠, 그러니까 시가총액은 십일 billion 달러. 그러니까 꽤, 꽤 큰 거죠, 이것도. 어, 얘 수압? 슈압? 슈압이라는 <laughs> 회사에서 만들었나 보죠. 어, 미국의 이 배당주, 배당주들을 모아놓은 회사인가? 어? 이거 필수 소비재라고 들었는데? 아, 한번 보, 얘네 회사들을 보면은 근데 뭐 필수 소비재들 같아요. 펩시, 제가 좋아하는 펩시, 블랙락도 있고, 쓰리엠, 뭐 버라이즌 다 뭐 제가 갖고 있는 애죠. 얘는 뭐지? 유나이티드 아, 서비스 클래스 B? 얘는 뭘까? 유피에스? 주식인가? 어, 얘도 주식이구나. 음, 뭐하는 주식이지? 컴퍼니 프로파일. 어, 프로필이구나. <laughs> 아, 이 발음이 너무 어려워, 역시 영어는. 그래도 구독자분들 중에 정말 외국에 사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제 거 이제 구독 이 비중을 보면 한국 분들이 <laughs> 칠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외국 분들이 삼십 퍼센트나 돼요. 그래서 발음이 정말 부끄러운데 많이 알려주시더라고요. 제가 발음 틀리면. <laughs> 너무 좋아요, 그럴 때. 음, 이게 그러면은 프로필, 프로파일, 막 범죄 프로파일 막 이러잖아요. 그럼 그것도 프로필인가? 똑같나? 아, 역시 영어는 너무 어려워. 음, 이거 뭐 패키지? 항공, 문자, 아, 이거 뭐 전달해주는 택배회사 같은 애들인가? 아, 국제 배송 서비스. 아, 그렇게 어, 소, 아, 유나이티드 소포 서비스구나. 미국 회사는 참 이름에 아주 명료하게 <laughs> 담겨져 있어요. 미국 택 소포 회사. 음, 그래서 에스씨에이치디를 살까 했는데 오늘 너무 많이 올라서 다음에 떨어질 때 사야 되겠어요. 포트폴리오에 추가해 놔야 되겠어요. 매수 고려.
매수 고려가 엄청 많아졌어요. 그래서 여기 에스씨에이치디도 들어갔지. 이거 얘도 괜찮더라고. 브이씨알 이것도 필수 소비재. 얘네가 진짜 필수 소비재 같은데, 와, 얘도 엄청 올랐어요. 이야, 며칠 전에 다섯 배 올랐다고, 아, 어제구나. 어제 다섯 배 올랐다고 <laughs> 소개했는데 얘는 뭐야? 이천구 년에 비하면 열 배가, 열 배는 아니구나. 음, 삼, 일곱 배 정도 올랐네. 와, 대박이네. 얘 뭐길래? 뱅가드. 와, 대박이네. 하, 정말 이렇게 잘 가는 애들은 잘 가는구나. 얘 뭐지? 브이씨알. 어떤 회사를 가지고 있지 얘는? 브이씨알. 이티에프의 전성시대 같습니다. 음, 아마존, 와, 테슬라. 야, 아마존에 테슬라를 갖고 있는데 배당을 준단 말이야? 나이키도 있고, 와, 홈데포도 있구나. 스벅, 와, 부킹홀딩스? 부킹? <laughs> 예약이겠죠? 예약? <laughs> 예약한 회사? 티제이엑스? 모르겠네. 타겟. 아, 야, 얜 아마존이랑 테슬라 빨로 그냥 확 올라가는구나. 와, 대단한 회사네. 이게 뭐길래 이렇게. 얘 배당도 주던데. 배당을 일 퍼센트나 줘요. 와, 얘도 브이씨알? 와, 대단하네, 얘. 백삼십이까지 갔다 지금 이백십구. 와, 많이도 올랐네. 야, 좋은 애들이 참 많아요. 참 많은데, 아, 당분간 종목 개수는 좀 그대로 하고, 음, 또 그래봐. 아, 뭐야. 아, 오늘 코카콜라 좀 오르던데. 삼 퍼센트? 우와, 너무 많이 오른다. 그래도 사십칠 달러구나. 펩시는 또 백삼십오가 됐네. <laughs> 백삼십오. 뭐 떨어지는 게 별로 없어요. T는 여전히 삼십. 스벅? 칠십육. 아, 스벅 칠십육 됐구나. 아, 아쿠아. 아쿠아 아메리카도 좀, 아, 오늘 너무 오르네, 진짜. 아, 또 만 팔백 가겠어요, 나스닥은. 다우는 이만 칠천. 아, 너무 오르네, 진짜. 살 게 전혀 없어요. 얘네들은 다, 하... 정말 너무 너무 살 게 없어요. 아, 에이에스엠엘 같이 보자 그랬는데 너무 올라서 못 보겠다. <laughs> 배 아파서 못 보겠어요. 예. 이백 몇 달러까지 떨어졌었는데 백구십육까지 떨어졌었는데 두 배 됐네. 아, 못 보겠어. 오른 거는 못 보겠어요. 아, 그래도 제이피모건은 아직도 백 달러 미치네요. 백 달러 미치고 이티에프나 뭐 또 살만한 거 없네. 아, 이렇게 없다니. 너무 없어요. 여기서 한번 봐야 되겠다. 내거 수익률이 저조한 애들. 음, 보잉은 아직도 백칠십팔이구나. 에프알티는 마이너스. 엑슨모빌이나 좀 살까? 엑슨모빌. 그래, 엑슨모빌. 요즘 시대에 어울리지 않는 엑슨모빌을 하나 또, 또 하나. 많이 저렴하잖아요, 엑슨모빌이. 하나. 사십사. 엑슨모빌 하나 사고, 음, 어, 안 사지나? 와, 엑슨모빌 안 사지네. 비싸졌나? 엑스오엠. 사십사로 안 사지는 거는, 야, 사십사 점 일칠이네. 에이씨, 안 사. <laughs> 취소.
취소 주문 접수 완료되었습니다.
아, 너무 살 게 없어요. 슬프다. 슬퍼. 스냅온? 그나마 덜 오른 걸 사야 되겠네요. 덜 오른 걸. 이런 날 떨어지는 건 피자. 음, 덜 오른 애들. 버라이즌 덜 올랐나? 버라이즌 어딨냐? 브이제트. 버라이즌이 없단 말이야. 브이제트. 버라이즌도 오십육이네요. 그래도 많이 안 오르네요, 버라이즌. 너무, 너무 살 게 없어. 아, 그럴 땐, 그럴 땐 존. 존이랑 펩시 사, 사야 되겠어요. 존. 살 거 없을 때 사는.
삼십칠로 놓고 사야지. 안 사질 수도 있으니까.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스냅온, 스냅온도 그냥 사죠 뭐. 스냅온. 스냅온은 비중이 별로 없으니까 펩시보다는 스냅온이 좀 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스냅온. 요거. 스냅온이 이게 이거 이쪽 계, 계통에서는 꽤 괜찮은 것 같아요. 백사십일로 놓고 사야지. 안 사지나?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어, 사졌다. 그리고 이제 백삼십, 백칠십칠이니까 한 이십, 이십오 달러 정도. 이십오 달러짜리 걸리기만 해봐. 바로 그냥 큐아이엘디는 못 사겠고, 이십오짜리가 T, 하, T도 워낙 많이 사서. 텔러스, 텔루스가 아니라 텔러스라고 얘기해 주셨죠. 텔러스, 텔러스 이십오, 어, 에스피디더블유, 어, 안되겠다. 만만한 GAIN, 개인이나 또 사야지. <laughs> GAIN, 만만할 땐 GAIN. 요즘에 완전 GAIN에 푹 빠져 있어요. 두 개. 십 점 팔로 놓고 두 개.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십 점 이이에 사졌고요. 십 점 이이, 백삼십구. 어, 이렇게 하니까 육 달러 정도 남네. 육 달러는 또 SRET. SRET 요즘에 얼마려나? SRET. 어, 칠 달러? <laughs> 꽉 맞춰서 사야지. 하나. 됐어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정, 그래서 오늘은 음, SRET 하나, GAIN 하나, 스냅온, 존 이렇게 이백 달러 샀습니다. 아, 정말 너무 오르기만 하니까 오늘도 엄청 오르네. 아, 예, 이상입니다.